프리 채널 시작합니다. 프리채널 랜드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빨...
예! 아하! 알고 싶어. 그러네. 놀러와줘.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 티켓을 획득해보자. 꿈의 라이브, 프리파라, 아이돌 타임, 프리채널, 프리매직, 컬 프리채널, 두근두근 채널, 프리매직, 컬렉션.
준비됐음? 가자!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오늘은 어떤 곡으로 플레이할까? 노래 어려움, 결정!
잘 부탁해. 쿨하고 멋진 채널 많이 많이 만들어 나갈 거야. 앞으로 잘 부탁해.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하자. 한 번에 코디! 귀여워. 베스트샷 아이템! 이 코디로 결정할 코디 체인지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에 도전해봐.
친구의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줘. 친구가 그룹에 참가할 거야. 첫 번째 친구를 팔로우해보자. 팔로우 티켓이 없다면 빨간 버튼을 눌러줘. 좋아. 힘내서 가자. 간다.
이 그룹으로 괜 지금 바로 on air! Follow 친구야! 팔로우 친구 하트! Free egg go! 스탠바이!
리티켓 캐치! 코디 체인지 스타트! 우와! 간다! 트윙클 토즈! 프리채널 코디!
로딩 중? 그럼 나도 한숨 자고 올게. 끝나면 깨워줘. Good night. 그룹 멤버를 소개할게.
모두들 신나게 가는 거다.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 쿨하게 프리채널 on air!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두려운 순간에도 쓸쓸한 마음까지 미소로 날려버려 my friend.
퍼펙트! 프리에그 캐치! 도전! 요!
순간도 기적의 시작이야.
모두 모여라!
이렇게 망설일 필요 없어.
캐치 대성공! 프리에그 캐치!
혼자가 아니야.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모두가 함께야. 행복한 순간이야 최고야. 프리파라 그곳을 소녀들의 파라다이스. 프리파라 꿈꿔왔던 티켓 너에게 있는 모두 속에 동경해.
퍼펙트! 프리에그 캐치! 간다! 퍼펙트 캐치! 퍼펙트 캐치! 캐치 대성공! <laughs> 반짝이는 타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계속해서 신나게!
프리파라
Go go! 예!
달려가자 손에 손잡고
Go! 퍼펙트! 프리에그 캐치! 퍼펙트 캐치! 퍼펙트 캐치! 캐치 대성공!
지금이
해피럭키! 프레시 후르츠 바스켓! 도전! 프리 채널 대성공!
네가 넘버원이라는 증거 같은 라이브.
뿅뿅 프리에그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와! 룰렛 스타트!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 결정! 룰렛 go! 예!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획득! 룰렛 go! 예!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결정! 뿅뿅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줘. 프리 채널 레어. 프리 채널 레어. 계속 계속 간다. 미라클 프리에그 룰렛을 끝낼 거야. 오픈! 프리에그 룰렛 종료. 프리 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준 친구들을 소개할게. 짝! 하이파이! 짝! 슈!
<laughs> 기뻐. 이번 프리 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와글와글 하자.
너의 프로필이야. 대단해. 팔로워가 이렇게 많이? 모두가 너의 채널을 기대하고 있어.
나는 지우야. 프리즘 스톤에서 전속 카메라맨을 하고 있지. Best shot station start. 매력 뿜뿜. 찰칵. 포토제닉. 여기 여기. 자, 웃어주세요. 최고야. 매력 뿜. 자, 촬영 종료. 프리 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아, 이거, 이거 멈춰줘. 어떻게 좀 해줘요. 아! 프리티켓 프린트! 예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짜리 짜자자! 좋아! 두근두근! 프리티켓 완성!
프리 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프리티켓을 잊지 말고 가져가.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자리를 양보해줘.